2018년 6월 16일 토요일이었어요. 전라남도 강진에 살던 17살 이양이 집을 나선 뒤에 행방불명되는 사건이 발생을 해요. 저녁이 돼도 집에 돌아오지 않아서 가족들이 직접 이양을 찾아 나섭니다. 어디 간다고 말을 하고 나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발이 닿는 대로 딸을 찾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이양의 어머니가 이 이양의 친구에게 어떤 말을 전해 듣게 돼요. 어떤 말이었냐면 딸이 아르바이트를 시켜준다는 아빠의 친구를 따라갔다라는 말이었어요. 딸의 친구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듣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양의 친구는 그 아빠 친구가 식당을 운영한다고 들었어요 라는 말을 전해요. 그리고 그 순간 이양 어머니의 머릿속을 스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인근에서 보신탕집을 운영하던 51세의 김 씨였어요. 본능적으로 김 씨의 집으로 향합니다. 밤 11시가 넘은 늦은 시각이었어요. 이양의 어머니는 김 씨의 집 문을 두드려요. 그때 김 씨도 집에 있었고요. 그런데 이 김 씨가 이양의 어머니가 온 걸 보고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집 초인종이 띵동 울리자마자 자기 가족들에게 불 켜지 마 이렇게 말을 하고 뒷문을 통해서 그대로 도망쳐버린 거예요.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김 씨가 그날 그 자리에서 도망쳤다는 사실을 이양의 어머니가 알게 돼요. 그래서 경찰에 딸의 실종 신고를 하면서 이렇게 수상한 반응을 보인 김 씨를 함께 신고를 합니다. 경찰도 신고를 받고 아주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즉시 김 씨의 소재 파악에 나섰고요. 6시간 뒤인 17일 오전 6시 20분에 드디어 김 씨를 찾아냅니다. 근데 경찰이 여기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모습을 마주하게 돼요. 김 씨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근처에 있는 철도 공사장에서 김 씨가 목을 메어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린 거죠. 실종된 이양이 마지막으로 만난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은 김 씨예요. 근데 이 사람이 유서도 한 장 없이 그냥 사망해버린 거죠. 실종된 이양과 수상한 아빠의 친구, 그의 죽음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준비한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초기에 사망을 해버린 상황이에요. 경찰은 CCTV와 핸드폰 기록 그리고 목격자의 증언을 가지고서 이양과 김 씨의 행적을 처음부터 하나씩 추적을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김 씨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나이는 51세였고요. 화물차 운전 그리고 개농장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이 동네 인근에 보신탕집을 개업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에 따르면 이양이 평소에 아빠 친구였던 김 씨를 잘 따랐다고 해요. 삼촌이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김 씨가 그런 이양에게 용돈을 주기도 하면서 친근하게 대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내용과는 정반대로 실제로 이양의 아버지와 김 씨는 별 교류가 없었다. 그러니까 아주 친한 친구 사이도 아니었고 그냥 이 아빠의 친구가 아니라 친구의 친구였다. 이 정도의 사이였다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자기보다 훨씬 연장자, 지인 이런 관계 속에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사건이 발생하기 일주일 전에 김 씨는 학교 앞에서 우연히 혹은 우연을 가장한 계획적인 접근으로 이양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양에게 아르바이트를 소개해주겠다라는 제안을 해요. 대신 다른 사람에게는 아저씨가 이런 말 한 거 얘기하지 마. 이런 조건을 달았다고 해요. 자, 이 내용은 이양의 친구와 나눴었던 그 메시지 내용에서 확인이 된 부분입니다. 말하지 마라 뭐 이런 내용들. 자, 이양이 친구하고 나눴던 대화 내용입니다. 이거는 실종 전날에 나눈 대화인데 위에 쪽을 보시면 돼요. 아저씨가 알바 소개하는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했다. 나는 내일 알바 간다. 메시지 잘 봐야 돼. 위험하면 신고해줘. 뭔가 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앞뒤 내용이 좀 이해하기가 힘들죠? 의문점이 생기는데 내용을 보면 내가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를 했을 텐데 그럼에도 김 씨를 만나러 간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의견은 뒷부분에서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당일의 행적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6월 16일이 실종 당일이었어요. 그날 오후 1시 30분에 이양은 약속된 장소로 김 씨를 만나러 갑니다. 집을 나섰어요. 자, 그리고 집을 나서기 전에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요. 아르바이트 소개해준 아빠 친구 만나러 가. 오셨다. 해남 쪽으로 간다. 이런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8분 뒤에 이양이 그 약속 장소로 추정이 되는 한 공장 앞으로 가는 게 CCTV에 실제로 찍혀요. 근데 이게 이양의 생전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실제 사진은 아니에요. 자, 김 씨도 그 시각에, 그러니까 1시 30분은 아니고 1시 50분경에 자신의 가게를 나와서 실종 학생이 향했던 공장 쪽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이 공장에 CCTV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뭐 피해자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자, 그로부터 15분경이 지납니다. 오후 2시 15분경에 또 다른 CCTV 화면에 김 씨의 에쿠스 차량이 이동하는 장면이 찍혀요. 자, 근데 이 차에 이양이 함께 타고 있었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썬팅이 너무 짙었거든요. 자, 이 지점은요, 이양의 집에서부터 17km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내부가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 이양의 휴대폰 신호가 그날 이 김 씨의 차량이 이동했던 행적과 일치해요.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함께 이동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죠. 자, 그리고 2시 17분에 김 씨의 차량이 고향마을 입구, 그러니까 김 씨가 어릴 때 살았던 동네예요. 그 고향마을 입구에 있는 CCTV에서 다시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마을에 진입을 했는데 이때 이 야산 밑에다가 한 2시간 20분 정도 차를 대고 머물러요. 이때 이 차를 발견한 사람이 김 씨가 갔던 그 마을의 이장이 목격을 하거든요. 이 차량을. 그러니까 왜냐면 이 장소 자체가 차를 세울 만한 데도 아니었는데 평소에 못 보던 그런 비싼 차가 있으니까 다가가서 안을 이렇게 보려고 살펴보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어떤 인기척이라던가 그런 건 느끼지를 못했었고요. 내부가 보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차량이 세워져 있었던 오후 4시 24분경에 이 지역에서 이양의 휴대폰이 꺼졌다는 사실이에요. 이후에 김 씨의 차량은 오후 5시경에 마을을 유유히 빠져나갔고요. 이양의 흔적은 더 이상 확인이 되지 않아요. 자, 중요한 부분에서 이양이 찍히지 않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차량 내부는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인데 결국 경찰은 이양을 찾게 됩니다. 그 내용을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경찰은 이 두 사람이 산으로 올라갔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차를 대고 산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이곳이 김 씨의 유력한 범행 장소일 것이라고 특정을 한 뒤에 수색 작업에 들어가요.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범위를 넓혀가는 방식으로 수사를 진행을 해요. 1차 수색은 일단은 어떻게 가정을 했냐? 차량 안에서 범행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매장 가능성이 있는 야산 밑에 차량 주차지 30m 이내를 수색하기 시작해요. 2차 수색은 차량 밖에서 범행이 이뤄졌을 가능성을 두고 주거지로부터 500m 이내까지 설정을 해서 찾아요. 3차는 김 씨가 자택으로 돌아가면서 중간중간 증거물 등을 버렸을 가능성을 고려해서 자택으로 가는 길까지 다 수색을 합니다. 자, 이날 수색을 하면서 헬기, 드론 등이 동원이 됐고요. 경찰, 기동대 등 1,080여 명의 인력이 투입이 돼요. 그리고 실종 8일 만에 산 정상 부근에서 이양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이렇게 이양이 시신으로 발견이 되고 유력한 용의자는 사망을 했지만 사실 수사는 끝난 게 아니죠. 자, 이양의 시신은 알몸 상태에 부패가 상당히 진행 중인 상태로 발견이 돼요. 근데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 시신의 머리카락이 반삭발처럼 되게 짧게 잘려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소지품은 이양의 것으로 보이는 립글로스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자, 그리고 부검을 했는데 여기서 유력한 정황이 나와요. 체내에서 수면 유도제 성분이 검출이 된 거죠. 졸피뎀이요. 근데 김 씨도 이양을 만나기 이틀 전에 동일한 성분의 수면 유도제를 구매했던 것이 밝혀집니다. 성범죄 여부에 대한 부분은 사실 어떤 혐의점을 확인할 수는 없었다고 해요, 당시에는. 그런데 이 현장에서 머리카락이 짧게 잘려 있었잖아요. 이 부분도 의문이지만 한 가지 의문이 더 있었어요. 뭐냐면 이양이 발견된 장소는 김 씨의 차량이 세워져 있던 지점에서 직선거리로만 250m가 떨어진 곳이에요. 일단은 차량 접근은 전혀 안 되는 곳이고요. 해발 250m 높이의 산 정상을 넘어야만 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도보로 이동을 해도 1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특히나 시신이 발견된 지점은 경사 각도만 70에서 80도 정도예요. 되게 가파른 거예요. 이런 구간은 그냥 성인이 다니기에도 험한 길이죠. 자, 체격적인 조건을 생각해보면 더 이상합니다. 김 씨는 좀 마른 체격이었거든요. 키는 170cm, 그리고 몸무게는 65kg이었는데 근데 이양은 체중이 김 씨보다 조금 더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그녀를 이곳까지 혼자 들어서 옮겼다? 들었다는 거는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사망한 사람이라면 사실 더 무겁게 느껴졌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럼 가능성은 두 가지겠죠? 이 지점에 올라올 때까지 이 양이 살아있었거나 아니면 같이 올려줄 공범이 있었거나 이겠죠. 아무래도 김 씨의 범행이 계획성이 짙다고 봤을 때 동기는 불분명하고 다 추측들이겠지만 처음에 만났었던 그 공장이라는 장소에서 짧은 시간 동안 범행을 저질렀다기보다는 인적이 드문 산으로 이 양을 유인했을 가능성, 그러니까 이 양이 이때까지는 살아있었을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장소 자체도 본인이 어릴 때 살았던 고향 마을이잖아요. 익숙한 곳이라는 거예요. 경찰도요, 김 씨가 현장까지 이 양을 유인한 다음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수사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물론 공범이 존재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어요. 자, 근데 일단 이 양이 산 밑에서 사망했다는 증거나 정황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서로 아는 사이였고 뭔가 두텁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그 문자 내용만 봐도 뭔가 내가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정도? 그런데 부모님한테 말 안 하고 아르바이트는 할 수 있는 정도. 이 정도의 두텁지도 얄팍하지도 않은 그런 애매한 신뢰관계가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 김 씨를 따라 올라갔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처음에 그 공장 쪽에서 차에 태울 때부터 어떤 그 이양이 반항하지 못할 강요나 협박 같은 것들이 있어서 억지로 끌려 올라갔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갈게요. 이제부터는 결정적인 증거에 관한 내용입니다. 마을을 빠져나간 이후에 같은 날 오후 5시 40분경에 김 씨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세차를 하기 시작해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차 안에서 뭔가를 꺼냅니다. 그리고 휘발유를 붓고 한참 동안 태우는 모습이 CCTV에 잡혀요. 경찰은 김 씨의 차량과 집을 압수수색했고요. 범행에 사용된 전기 이발기, 머리가 짧게 깎여 있었잖아요. 그 전기 이발기를 발견해요. 이뿐 아니라 누구의 것인지는 모르는 머리카락, 지문, 그리고 소각 잔해물 등 의심되는 흔적과 물품을 확보해서 국과수의 감정을 의뢰해요. 그리고 여기서 몇 가지 발견되는 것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전기 이발기에서 이양의 DNA가 확보가 됐고요. 두 번째로 소각 잔해물에서 이양의 옷 일부가 검출됩니다. 세 번째로는 트렁크에 있었던 김 씨의 낫이 있었어요. 근데 그 낫에서 이양의 DNA가 검출이 됐는데 혈흔은 아니었고요. 이양이 들었던 낫으로 추측이 됩니다. 근데 이 DNA가 왜 중요하냐면 용의자와 피해자 간의 분명한 접촉이 있었고 그 흔적이 어떤 단서로 발견이 된 거기 때문이에요. 사실 여러분들이 쭉 내용을 보셨으면 느끼셨겠지만 증거도 너무 명확하고 부검 결과 그리고 김 씨가 보였던 이상행동, 이양 어머니가 찾아왔을 때 도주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것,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 있었다는 것, 이런 분명한 정황들이 있잖아요. 경찰도 이 내용 등을 종합해서 김 씨가 이양을 살해한 것으로 판단을 했고요. 김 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을 합니다. 자, 그리고 범행 동기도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피해자도 사망했고 피의자도 다 지금 사망을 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경찰이 김 씨의 동기, 범행 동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프로파일러를 통한 심리 부검을 진행합니다. 6명의 프로파일러들이 김 씨의 형제, 그리고 김 씨와 이혼했었던 전부인, 그리고 현재 아내, 직장 동료, 지인 이렇게 7명을 상대로 면담을 진행을 하면서 김 씨에 대한 자료들을 수집을 해요. 이 사람이 성격이 엄청 칼 같은 사람이었어요. 하루 스케줄을 칼같이 다 정해두고 일관적으로 그 루틴을 다 지키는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개농장을 운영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개농장을 운영을 하다 보면 당연히 냄새도 나고 개털은 당연히 날리고 그럴 텐데 이 사람이 운영했던 개농장은 정말 개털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너무너무 깔끔하고 정돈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다고 해요. 계획적이고 깔끔한 성격의 소유자였던 거죠. 성향이 이런 게 사실 뭐가 문제겠어요. 사실 좋은 거잖아요. 다만 이런 성향이 그냥 이따위로 쓰였다는 게 문제인 거죠. 주변 사람들 중에서는 그가 이런 범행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왜냐면 너무 그냥 막 한없이 좋은 사람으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또 반대로 그 사람 충분히 그랬을 거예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놓고 이 한 사람에 대한 평가가 완전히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던 주변인들이 했던 이야기는 뭐였냐면 김 씨가 지인들의 아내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서 문제를 일으킨 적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네 차례나 있었다. 네 차례나 있었다는 건 한 번 걸리고 또 그랬고 또 걸리고 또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뭔가 이런 성 관련 문제가 지속적으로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또 어떤 게 있었냐면 뭔가 좀 관계 시에 다른 사람들이 좀 하지 않는 어떤 행위에 쾌락을 느끼고 스릴을 느끼는 그런 걸 즐기는 성도착 증세를 보였다는 거예요. 자, 한 프로파일러는 김 씨를 성에 대한 집착이 강하고 임기응변에 능하며 자존심도 강한 완벽주의 성향의 사람이다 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혹시 이런 성향이 이양에게 범행을 저질렀을 때도 발현되지 않았을까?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자, 뒷부분에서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부터는 남아있는 몇 가지 의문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프로파일러 팀이 일주일 동안 심리부검을 했잖아요. 여기서 내린 결론, 김 씨의 당초 목적은 성범죄였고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했고 준비했을 거다. 그리고 범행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우발적인 범행이 벌어졌을 것이다. 우발적인 살인이 벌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원래 목적이 성범죄라는 근거, 그리고 살인이 우발적이었다는 근거들이 있어요. 자, 일단 원래 목적이 성범죄였을 것이다 라는 근거는 첫 번째로 수면 유도제를 구입했던 것, 그리고 두 번째 시신이 알몸으로 발견됐던 것, 세 번째 과거부터 성과 관련된 문제를 지속적으로 일으켰던 점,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전기 이발기로 머리를 밀었다는 부분인데, 이게 왜 성범죄 계획의 근거가 되냐라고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여성의 머리를 삭발하거나 어떤 삭발하는 영상을 통해서 쾌감을 얻는 이들과 관련된 사례가 실제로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또 다른 방향으로 해석이 되기도 해요. 머리를 자르면 나중에 남잔지 여잔지 구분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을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인데, 만약에 구분하기 어렵게 하기 위해서 이발기를 준비했다면 그거는 사실 살인 자체를 계획했다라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뭔가를 은폐할 목적으로 준비한 건 아닌 것 같다. 그냥 어떤 성도착적인 증세로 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성범죄가 목적이었을 것이라는 견해에 대해서 이런 내용도 있어요. 자, 범행 당일에 김 씨가 이양을 만나기 바로 2시간 반 전에 내연녀하고 아파트 주차장에서 관계를 가져요. 차 안에서. 이거는 이후에 있을 범죄에 앞서서 욕구를 미리 풀기 위한 그런 행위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래서 살인이 우발적으로 벌어졌다는 근거는 뭐냐 인데, 첫 번째로는 이양의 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왔을 때 그냥 무작정 도망쳤던 것. 자, 김 씨의 성향. 방금 말씀드렸지만 아주 계획적인 성격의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에 처음부터 살해가 목적이었다면 도망쳐서 의심을 받는 이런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았겠죠. 그렇게 안 하고 뭔가 계획을 딱딱딱 준비를 해서 자기의 알리바이를 만들고 어떤 범행에 대한 의심이 들어왔을 때 빠져나갈 수 있는 이런 계획들이 다 짜여 있어야 맞다는 거예요. 능숙하게 대처를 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런 김 씨의 평소 성향과 맞지 않는 가장 결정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시신 처리가 너무 미흡했던 거예요. 그냥 거의 머리만 짧게 밀고 수풀 속에다가 던져놓고 갔던 거죠. 머리를 민 것이 어떤 은폐를 위한 행위였든 아니었든 간에 살해가 목적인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수풀 속에다 남들 다 보란 듯이 내팽겨치고 가지는 않겠죠. 수사 결과 그리고 프로파일링 분석을 종합한 경찰은요, 김 씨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을 내려요. 근데 유력한 정황 증거들을 통해서 김 씨의 범행이 틀림없다는 것은 증명이 됐지만 몇 가지 풀리지 않는 의문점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냥 추측만 가능한 정도죠. 첫 번째로는 이양이 사망한 장소에 대한 부분이에요. 시신이 발견된 장소가 해발 250m 정상 부근에 비탈져 있는 숲이었거든요. 여기가 어떠냐면 수풀이 진로를 다 막아요. 험한 길이에요. 손으로 막 이러면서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양한테 낫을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치면서 가라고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공범의 흔적이 없는 사건인데 여기서 김 씨가 본인보다 무거운 시신을 산 정상 부근까지 옮긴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산 어딘가에서 범행이 벌어졌다고 추측만 가능할 뿐이지 정확한 사망 장소는 미제로 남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의문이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연결이 되는데 그 시신의 머리카락을 자른 이유에 대한 거예요. 이양은 단발머리거든요. 근데 1cm 남짓한 길이로 머리를 다 밀었단 말이에요. 진짜 이상하죠? 앞에 내용과 조금 반복이긴 한데 성도착증과 관련된 것으로 추정이 되기도 했지만 또 다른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한 의도적인 행동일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살해 도구와 방법에 대한 내용이에요. 부패가 되게 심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초에는 뭐 부패가 거의 진행되지 않았다라고 소문이 났었어요. 막 그런 기사에도 그렇게 뜨고 그랬었는데 나중에 경찰이 발표한 내용은 전혀 달랐어요. 부패가 아주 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골절이 될 정도로 심한 상처가 아닌 이상에는 뭔가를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뭘로 공격을 당했는지, 어디에 상처가 났는지, 사인은 뭔지, 얼마나 어떻게 공격을 받았는지 이런 중요한 사실을 알 길이 없었다는 겁니다. 좀 더 일찍 발견이 됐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남기도 했어요. 이와 같은 맥락으로 경찰이 발표한 범행 동기, 성범죄 역시 어디까지나 합리적인 추론일 뿐이지 사망한 김 씨가 자백하지 않는 한 범행 동기 또한 풀리지 않는 그런 숙제가 돼버렸습니다. 2018년 9월 11일 경찰은 피의자 김 씨가 사망한 상태인 이번 사건을 공소권 없음으로 검찰에 송치했고요. 그렇게 수사가 마무리됩니다. 사건을 마무리함과 더불어 수사 브리핑을 통해 세간에 떠도는 갖가지 뜬 소문들을 일축했는데요. 그 당시에 SNS상에서 사건 3개월 전에 김 씨가 운영하는 식당에서 일하던 여고생 아르바이트생이 실종된 적이 있었다. 또 다른 사람이 실종된 적이 있었고 김 씨가 다른 사건, 강진 초등학생 사건 아시죠? 이 사건에도 연루됐다라는 소문이 막 퍼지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양이 뭔가 부적절한 교제를 이 사람과 가졌던 게 아니냐, 본인의 의지로 그랬던 게 아니냐, 혹시 뭐 부모와 원한 관계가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근거 없는 괴소문들도 돌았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이 아니라면서 공개적으로 일축했고요. 조사 결과 뭐 실종된 다른 아르바이트생 이런 사람들은 없었고 그 이외의 소문들도 다 근거 없는 것으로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모든 게 다 불분명했던 사건이에요. 근데 유일한 사실 하나는 이 양이 평소에 간호사관학교 진학을 꿈꾸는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스스로 용돈을 벌고자 했었던 그냥 너무 평범한 가정의 착한 딸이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특히나 개인적으로 사람 죽인 범인들이 마지막에 궁지에 몰려서 스스로 목숨 끊는 거 너무 비겁하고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도 또 이런 사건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게 됐네요. 오늘 준비한 사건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